이어서 이슈 클릭입니다. 방금 전해드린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 우승 경기 밤잠 설치고 보신 분 많으시죠? 그런데 경기 시작 전 경기장 밖에선 이런 일도 있었다고 합니다. 소란스러운 거리, 사람들이 야외 책상 등 가구를 마구 던집니다. 대체 무슨 일인가 봤더니 유로파리그 결승전을 앞두고 토트넘과 맨유 팬들의 난투극이 벌어진 겁니다. 서로를 향해 쓰레기통, 음료수병 등을 던지며 몸싸움까지 벌였죠. 일부 팬들이 신호등에 올라 부수기도 했고, 뜯어진 신호등을 트로피처럼 머리 위로 들어올리기도 했습니다. 결국 경찰과 구급차까지 출동했는데요. 다행히 경찰 출동 이후 더 큰 폭력 사태로 번지거나 다친 사람은 없었습니다. 경기장 밖, 물론 이런 일만 있었던 건 아니고요. 신발에 음료를 담아 마시며 행운과 승리를 기원하거나 춤과 노래로 하나 된 응원을 펼치기도 했습니다.